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2월 18일 새벽 6시 30분입니다. 오늘 제가 군대에서 만난 후임이었는데 형인 어떤 형과 강릉에 놀러가기로 해서 일찍 일어났고요. 준비하고 나가겠습니다. 제가 동생들보다 형들을 더 좋아하거든요. 군악대를 나왔는데 군악대는 약간 특성상 시험을 보고 들어가기도 하고 학교 마치고 오는 경우가 좀 있어서 나이가 좀 많아요, 평균 나이가. 저도 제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늦게 간 편인데 제가 막내거나 아니면 저보다 한두 살 많거나 다 이랬거든요. 근데 군대에서 밖에서 좀 한 번씩 놀만한 사람들을 좀 만난 것 같아서 친구가 좀 생겼어요. 오늘 만날 형도 몇 살이지 그 형이? 몰라 몇 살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몇 살이지? 저보다 한두 살 많았던 것 같은데. 아니 다 형들이니까 나이 외우기가 쉽지 않아. 준비를 다 하고 나왔고요. 지금 7시 정도 됐는데 아직 해가 안 떠서 어둡네요. 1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서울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반드시 손으로 잡고 이용.
버스에서도 이러고 찍고 왔거든? 옆자리 아저씨가 자꾸 쳐다보는 거야. <laughs>
옷 위에다 뒀는데 내 머리 위로 떨어지면 어떡해?
괜찮아, 가벼워서. 이런 인문 환경들은 처음 볼 때만 우아하지. 대나무 숲 이런 데 갇히고 싶어. 안개 수준이 아닌데. 아 근데 해가 너무 세서 <laughs> 안 보여. 그냥 길 건너 친구들 하면 될 듯?
죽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 길 건너 친구도 하면 된다니까? 이렇게 한 발씩 가면서 의사 표시를 해야 돼. <laughs> 난 갈 거다.
그게 맞아. 야, 냉삼 맛있겠다. 또봉이 통닭에 닭똥집이 진짜 맛있거든.
뭔가 나온다. 나 닭똥집 별로 안 좋아한다. 똥집은 그 이름을 잘못 지었어.
씨, 맞긴 해.
아니 똥집이라고 하면 누가 먹고 싶어해.
아니, 맞긴 해. 아, 여기 화장실 없네.
쩐다. 리뷰 남기면 된대. 리뷰 그냥 되게 남겨야겠다.
하자. 우리 무조건이지.
리뷰 몇 개까지 받으시지? 한 20개 남겨도 되나? 그러면 20개 주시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일 진짜 먹으러 가시는구나.
거의 맛있어요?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사람은 많이 많이 가더라고. 많이 엄청 가.
맛집 하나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맞지?
네.
어느 쪽으로? 꼬막.
꼬막! 그럼 꼬막 먹어?
꼬막이에요, 꼬막.
꼬막 먹어?
빵 먹듯이.
난 꼬막 퍼먹어 진짜.
꼬막. 어?
아, 저 꼬막 퍼먹어요. 너무 좋아해가지고.
우리 옹심이 이런 거 좋아해요?
헉? 감자 옹심이요?
좋아해요.
어.
네.
진짜 좋아.
감자떡도 같이 곁들여서 드셔야 돼.
무슨 감자요?
감자떡.
감자떡이요?
우와.
감자떡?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어, 감자떡 처음?
아, 진짜? 안 먹었어?
안 먹어봤는데?
아, 진짜 맛있어.
어, 감자떡 옹심이 맛있죠. 여기 올림픽 파크, 동계 올림픽 파크.
기사님 그럼 이상화 보셨어요? 이상화.
이상화 그때 안 했을까?
그때 안 했어요?
그때 김연아는 했지.
김연아 보셨어요?
김연아, 우리는 뭐 사람 싣고 다니냐고 뭐 보나 <laughs> 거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17번째다.
먹어.
예를 들어?
이거 불 쐈나 본데?
개맛있겠다. 아, 진짜 미쳤다.
토치? 위에다가? 미친 거 아니야? 심상치 않은데?
뭐가?
기사님이.
야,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니 셀카봉 마냥 이러고 댕겨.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laughs> 에스파 뮤비 같았어 방금. 와, 나 머리 진짜 많이 길었다.
빨리 길러야 되는데.
그 발라?
뭐를?
발모제 같은 거 있잖아.
발모제? 아, 그거 발모제 잘못 바르면 눈썹만 자란대. 머리 안 자란대.
<laughs> 그 라바 마냥?
못 바르고 있어.
근데 나 빵빵 소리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와서 5번 들었는데.
나도. 야, 여기 혹시 문화야? 정도로 신호등이 없으면.
아니, 그러니까 길 건너 친구들 잘하는 사람만 살 수 있는 거지.
나 사실
의사 표현을 잘 봐봐. 지금 가면 돼 그냥.
그런 거.
<laughs> 지린다. 그냥
바로 나와?
아, 그냥 생긴 게 봐봐.
생긴 게.
어, 저 흐른다 흐른다. 뭐라고?
아, 찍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치워봐. 이 클라이밍. <laughs> 클라이밍 아니야, 클라이밍?
아니, 야, 이거 진짜 컵 너무 이쁜데?
클라이밍 해보고 싶지 않아? 나 해보고 싶어.
나도, 나리오. 장사는 오늘 휴무 아니래.
왜?
그 휴무인 애들이 있대. 딸기 너가 먹어.
두 개, 아 맞다. 아, 개꿀. <laughs> 와, 이거 맛있네. 뭔데 니? 아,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냐? 나 뭐 쥐날락 말락하지? 잠깐만. 어, 안 돼.
야, 쥐난다고 척 뺀 사람이 어딨어. 미친, 너나지, 쥐가.
아니야, 이러면 풀려.
그래?
저 누굴까? DM 왔는데. 어, 또 왔다.
아니, 안 뜨네.
어, 세 개? 성격 되게 급한 사람인데 누구냐 너? 아, 못 참겠어. 봐야겠다. 아, 진짜 안 돼.
아으,
아니, 원래 먹긴 하는데.
어, 어.
먹어도 되지 않나?
바닥에 떨궜어?
어.
<laughs> 바닥에 떨궜다고? 괜찮은 거야? 아니, 너의 건강이 괜찮은 거야?
근데 나는 지금 건강하잖아. 내가 한평생 떨어뜨린 거 그대로 버린 적이 없어.
와, 대박이다.
뭐 어디 간 줄 알았어?
아니, 난 뭐 네 무릎이나 이런 데 떨어진 줄 알았어.
아이, 그런 건 고민도 없이 그냥 바로 가지.
맞긴 해, 나도. 그래서 난 네가 왜 고민하나 했어. 그렇게 고민을 할 정도면은 설마 바닥에 떨어진 건 아닐 테고. <laughs>
음.
나 이거 뭐 썼는지 알아? 아몬드 브리즈 알아? 아몬드 <laughs> 브리즈에 무당 맛이 있거든. 완전 무당. 저 아무것도 안 넣은 무당.
이거 제목이 아몬드 라떼라니까?
아, 그래?
어.
너 아몬드 브리즈를 뭔지 알아?
알지? 그 우유잖아. 그 쪽벌멍 같은 거.
거기 아니 그 단 거 말고 무당 아무것도 안 넣은 맛이 있어.
그것도 제로가 있어?
진짜 제로. 그러니까 다 제로야.
진짜 별걸 다 제로로 많이.
내가 알기로 지방도 제로고 그냥 뭐 다 제로인데 딱 그거 섞어서
그게 우유야? 그러면 우유는 아니지, 그게?
아몬드 유지 아몬드 우유.
아, 우유가 소우유야? 그럼 설마?
어.
<laughs>
엥?
어, 쫀다.
그럼 뭔 줄 알았는데?
생각을 안 했어.
그냥 우유가 한국말인 줄 알았어.
어, 생각 안 하고 살았는데?
우유, 두유, 콩두.
어, 쫀다. 어, 그러네? 레전드. 아, 이거 보니까 진짜 클라이밍 배우고 싶다. 아, 난 클라이밍 잘할 자신이 있어.
잘할 것 같아, 너.
내가 잽싼 스타일이라서.
그러니까 네가 운동을 잘하잖아. 네 그때 유격할 때 네 이러면서 올라가고.
운동은 못해.
네, 진짜.
어, 저 사람 나온다. 뭐 자체 모집 해줘야지.
야, 너가 지금까지 했던 머리 중에 이게 제일 나아.
내가 지금까지 형이 본 머리 빡빡이밖에 없는데 나는 이게 나아.
그니까. 아니야, 지금 저녁한 거 같아.
말출이 원래 그래. 저격 한 게 맞아.
아, 어, 다음 주에 나와, 다음 주.
수능 잘 됐어?
완전 잘 봤어.
진짜로?
갈 것 같다는데?
오, 레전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잘 생각해.
얼마야?
27, 8 했던 것 같은데?
개 비싼데? 이거 얼마 같아?
20.
하!
그래.
더 싸.
택도 없어?
더 싸.
15.
하!
아, 잠깐만.
맞아.
15야?
어, 괜찮지?
진짜? 괜찮은데? 심도.
심도?
심도 있다. 심도.
내가 볼 때 사장님 성함이 리씨야.
사장님 이름이 이발소라고?
아니,
<laughs> 똥 겁나 썼나봐. 매일 넘쳐요. 이런 거 있잖아. 하루 휴가 주어지면 무엇을 하고 싶어? 대답 뭐라 해야 되지? 생각 안 해봤는데.
난 집에서 쉴 것 같아.
생각 안 해보면 이렇게 쓸 듯.
아, 그럴 것 같아, 진짜.
<laughs> 도파민 없나? 나 이거 살까? 도파민 가끔 나올 것 같아. 친구를 사귀는 특별한 기준. 친구를 사귀는 특별한 기준. 도파민용인데? 있음, 나 있음.
뭔데?
아니지. 있어라고 했으니까 있어라고 적어.
아, 그런 느낌으로. 아, 그 꼴이 다르다.
물어봤으니까 대답해야지. 아, 근데 저건 진짜 사고 싶었다. 저 도파민 질문 저거.
오징어? 아, 질문.
근데 질문들이 저런 거 도파민 버전으로 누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오늘 죽이고 싶은 사람은 누구였어? 막 이런 거. <laughs> 그래, 이름을 이런 식으로 지어야 돼. 풀냄새야, 가게 이름이. 대박.
나 신발에 식물 키워봤다. 대박이지.
그런 짓을 했어?
신발.
그게 뭐야? 정규 과정이야? 아니면 불법 수업이야?
정규 과정이야.
정규 과정이야?
야, 신발 요런 네가 신는 이런 신발 있잖아.
냄새 날 듯?
거기다가 이거를 학원이야. 저런 학원들이.
와, 푸르르다, 푸르러. 푸르러 이렇게 보니까.
뭐라고? <laughs> 발음을
푸르러.
하는지 몰라가지고.
오우! 사망할 뻔.
리얼.
덩치도 큰 트럭씨가 이렇게 붕 나와버리시면 어떡해?
덩크트
심지어 소리도 작아. 소음기 꼈나봐.
조작. 뭐야 이거 완전 추억 가게야.
근데 아폴로는 너무 저거야.
왜?
그 막 그립지 않아? 이런 건 그리워. 빵스타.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너 이거 알아?
착하니 알지? 근데 그거 알아? 옛날에 착하니 길었어.
아 진짜? 너 어떻게 알아?
뭐야? 나보다 더 옛날 사람인데.
아니야.
뭐가 아니야? 맞는 얘긴데.
근데 나 어릴 때 착하니 먹어본 적 없는데.
그럼 뭘 먹고 자랐어? 이거 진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형 01이야?
나 2인데?
02야?
어.
그럼 도훈이 형이 형이야?
어.
도훈이 형이 02이고?
1.
치현이 형이 0 공 뭔데?
00.
00. 산이 형이 99야?
00.
산이 형 00이야?
거기 싹 다 00.
아니 산이 형 솔직히 에바다. 산이 형 어떻게 00이냐?
맞긴 해.
근데 산이 형도 약간 그런 관상이야. 약간 나이가 추정 안 되는 약간 8, 85에서 03 막 이렇게 다 보여.
아, 맞아.
아 맞다, 실내화 신으라고 하지 않았나? 신어야 돼?
205, 우리 205호인데. 일단 가보자. 다시 신어봐.
그래?
어, 갔는데 거기 슬리퍼 있으면 거기서 하고, 없으면 다시 내려오면 되니까. 오, 깜짝이야. 아, 슬리퍼 없네. 가져와야 된다.
아이씨. 어. 왜?
응.
바다 갈래 말래 오늘.
아, 나쁘진 않네.
오늘 갈 거야? 오늘이야? 오늘이야 내일이야?
가자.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님?
꼭 가자, 그러면. 가자, 그러면. 기다려.
빨리 가야 되는데 시간. 근데 얼마 없었어 내가 봤을 땐.
시간이?
어 빨리 가야 된다니까?
아, 아, 그냥 택시 타.
아니야 버스도 한번 타야지.
여기서?
어디론가 가게 무슨 여고 앞이었어 버스.
시간 많아. 9분, 10분, 10분 다 있어.
근데 가는데 7분 걸리잖아.
아, 우리 걸음 빨라가지고.
빨리 건너야 돼 근데. <laughs> 아니 왜 뛰어 왜? <laughs> 왜 뛰어?
아, 구경나라가 저기 그거야? 프랜차이즈야?
그렇지.
나 몰라. 처음 봐.
뭐래?
우리 동네는 다비치밖에 없어.
김밥 천국 느낌인데 약간.
그래?
안녕하세요.
사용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청소년 일반?
일반이야.
카드를 대주세요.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저기 뭔데 저거 어떻게 할 건데? 아니 이거 개쩔어. 여기 뭐야 정체가. 아니 그니까 진짜로 근데 해가 금방 진다고. 형 빨리 가자.
아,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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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야, 야.
어제 저녁 9시 뉴스에 나오는데 2028년, 그러니까 3년 뒤부터 서울의 그 강남하고 강북을 연결하는 나르는 택시가
에?
아, 그 드론 택시요.
영업을 한답니다. 예, 예, 날아서.
난다고요? 플라이?
예.
그래서 그게 강남 강북하고.
그게 된다고?
지금 벌써 떠서 이제 하는 게 있요.
아니 그게 된.
네.
그 지금 뭐 1시간 1시간 몇 분 거리를 15분이면 갈 수 있다고.
와, 갈 때까지 갔구나. 와, 어떻게 그게 되지? 그 내가 초등학교 때 미래도시 그리기 그럴 때는 그랬던 건데 그거.
그니까.
아주 높게는 안 뜨고 300m 상공에서는 안 돼요.
그 사고 나면 어떡해요 그러면? 버드 브레이크 나면 어떡해요?
<laughs> 버드 브레이크.
그거 문제이긴 하네요.
와 진짜. 기사님 그것도 하실 거예요?
아, 그거는 우리는 못 하겠죠.
아 그래요?
그리고
조만간 텔레포트도 나오겠다 그냥.
근데 진짜.
그럼 강릉 오면 뭐 먹어야 돼요?
옹심이하고 감자적 1번지라고. 그래서 감자적 1번지.
감자 1번지요?
옹심이, 들깨 수제비, 닭발, 예, 그리고 아니 무뼈 닭발도 있고 뼈 있는 닭발도 있고요.
와, 와, 무뼈 닭발이에요? 아 쩐다.
우와,
잠깐만.
예, 묵사발,
묵이요? 묵사발 먹어?
도토리묵 있잖아요.
나 완전 좋아하지.
예, 예, 그런 것도 하고 하는데 되게 맛있어요.
와 묵사발. 저 묵사발 흡입해요.
예. <laughs> 예, 길감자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진짜 좋아해가지고 묵사발. 길감자 먹으러 왔어요.
아, 지금요?
길감자 지금 먹으러 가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와, 거기 지금 웨이팅이 없을라나?
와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인데 그냥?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냄새. 이거 뭐야, 시식 가능? 닭다리 시식 가능? 17,000원. 맛 본다. 베이비 몬스타 누구 왔어요? 애들 다 왔어요? 와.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떡 먹을래? 꿀떡?
어, 어디서?
형 떡 안 좋아해? 떡 알러지 있어?
아니.
근데 왜 고민하는 거야? 이해가 할 수가 없네 내가 지금.
아, 지금 우리 먹을 게 많으니까 길감자에.
뭐가 많아 지금 내 손에 누룽지 오징어 순대 17,000원짜리 이거밖에 없는데.
왜, 아, 조용, 조용. 진정해.
<laughs> 빨리 와, 배고프니까 지금.
아니. 뭔 소리야?
저 애기가 입냄새 난다는데?
누구?
몰라.
누구한테?
<laughs> 니는 맛없으면 뒤진다 너.
진짜, 야, 이거 너무 오래 걸렸어.
맛없으면 죽여버린다. 강릉 길감자 진짜 1시간 동안 웨이팅했는데
어떻게 길 가는 길에 하나씩 먹어볼래?
맛없으면 뒤지.
지금? 하나씩 먹을래?
응.
응.
살려는 준다. 아 맛있게 하네. 일단 됐지 뭐.
이거 약간 털한 사장님.
그러니까 6 곱하기 1 6 정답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알아서 잘
아, 뭐 6 곱하기 1이잖아. 6.
아, 이거 정답 맞춰야 되는 거잖아.
아, 맞추면 주실 듯. 와, 진짜 미쳤냐? 왜 이렇게 뭐가 없지?
아니야, 많은 거야. 음.
와, 미친 이거 봐.
아, 노래 잘하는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지금, 야, 근데 진짜 개맛있다.
아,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내가 이 모든 거보다 그 짬순이 더 맛있었어. 아, 이건 근데 이제 할 때마다 보여줘야 돼. 이건 감탄해야 돼. 이거는 조롱 한 번씩 해야 돼.
나도 할래.
아, 지린다 진짜. 어떡해?
야, 너무 맛있다.
자두 알아, 자두?
응, 김밥?
어, 나왔어.
진짜? 왜? 자두 정도면 나올 그건 아니지 않나?
다 그 반응이야. 그래서 떨어졌어.
나 크리스마스에도 방어 먹기로 했어.
크리스마스 때 뭐 하는데?
그냥 술 마실 것 같은데.
친구랑? 친구야? 여자야?
응.
미친. 크리스마스 때 만난 여자는 친구 아니지.
서로 할 거 없어서 만나는 거지.
나도 그런 사람 만나고 싶다. 에휴, 씨.
마지막 연애가 언젠데?
언제지? 15살.
15살?
15살은 나 몇 살이야 지금? 8년 전?
아, 배불러.
아휴.
와, 진짜 대박 오래됐다.
근데 의외지?
나,
의외지? <laughs> 의외지?
응. 아니, 나는, 뭐.
의외지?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 의외다. 오, 진짜 이거? <laughs>
아니, 진짜로. 나는 왜냐면, 응,
있을 것 같았지? <laughs>
뭐야. 뭔가 늘 끊이지 않는 느낌이라고 생각했어.
내가?
응. 그런 스타일이잖아.
전혀. 내 뭔 소리야? <laughs>
왜? 나는 괜찮은데?
뭔 소리야, 뭔 소리지? 15살이 마지막이면. 근데 중간중간 뭐가 없던 건 아니야.
그러면은 그 사람하고 하면 되지.
사귄 게 없던 거지.
연락을 계속 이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박살 났지 이미 다.
너가 아직 만날 의향이 없는 거야.
지금 너무 있어. 근데 어딨어? 영향 있는 사람이 없어. 원래 그렇게 따는 거야? 아, 줘봐, 내가 해볼게.
그래서 노래를 잘하시겠지 그 시절 걸그룹이면.
아! 됐다. 뭐 됐어. 아. 사장님 안에서 기다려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두 명이요. 아, 아, 아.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이거 쩐다.
어, 그렇네. 뭐지?
면 맛있어?
좀 낯선데 생긴 게 많이.
그래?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봤어?
어, 근데 여기서 안 먹어보고 다른 데서 먹어봤는데.
근데 팥이 좀 완전 그득했으면 좋았겠다.
응, 맞아.
어휴.
10, 4.
뭐야?
말을 왜 이렇게 못해?
말 끝났어 지금?
아니, 아직 다시 일 안 했어, 심지어.
곧 도착할 버스는 314 다시.
어?
몰리포 외계인 나오고 생겼구만 지금.
너무.
아니 저 아래도 구름이 저렇게 많이 빈다고 지금?
야, 근데 강릉에 있는 동안 우리가 연예인을 못 봤어.
누구 온다 했어?
아니?
근데 무슨 아 피곤해 뒤질 것 같네. 레전드다 야.
이긴 한데.
서울 아니잖아.
여기서 버스 타면 20분이면 가요.
아 진짜.